안녕하세요. 인천 고용복지플러스센터 청년 고용넷플랫에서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4월 10일 진행된 지역 청년 맞춤 인천 드림 프로그램 위드 꿈 드림 공작소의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천, 부천, 의정부, 고양 지역의 구직단념 청년과 쉬었음 청년 등 2030 지역 청년 대상으로 마련된 이번 프로그램은 한국 폴리텍 2대학 인천 캠퍼스 꿈 드림 공작소와 협업해 진행된 체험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 과정으로는 굿즈 디자인 실습이 진행됐으며 참여자들은 실제 디자인 프로그램을 활용해 자신만의 굿즈를 직접 디자인하고 제작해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인천 고용복지플러스센터는 2025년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체험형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오는 5월에는 홍보 제작 프로세스, 6월에는 나만의 우드도마 만들기, 9월에는 챗 GPT를 활용해 PPT 제작 등 2030 지역 청년들에게 실용적이고 흥미로운 과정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천 고용복지플러스센터는 인천 아르프라는 이름으로 일자리 유관 기관들과 힘을 모아 2030 지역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인천, 부천, 의정부, 고양 지역의 2030 지역 청년들의 실질적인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인천 고용복지플러스센터가 앞장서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고용복지플러스센터 청년 고용넷플랫에서 전해드렸습니다.